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풍제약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물옵션 만기일이라서 그런지 지수가, 자, 우리 신풍제약은 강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지수가 급락을 했다가 다시 다 회복을 했어요. 그리고 강보합권, 코스닥 150 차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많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장 마감까지 어떻게 변동이 확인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36분이에요. 이 구간에서, 이 박스권에서 안착을 해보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부분에 대해서 시장 상황, 시황, 경제 분석, 산업 분석, 기업 분석, 차트 분석을 늘 같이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차트 분석, 기업 분석, 그리고 경제, 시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슈를 챙겨봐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자, 백신 이슈죠? 그죠? 이 백신, 우리 신풍제약, 그죠? 피라맥스 치료제도 있지만 이 백신 이슈로 인해서 경제 회복 기대감이 있어요. 그리고 미국 추가 부양책, 그죠? 이게 상원과 하원에서 지금 열대 토론을 띄우고 있죠. 9천억 달러. 그리고 미국과 유럽의 통화정책, FOMC와 ECB, 그리고 브렉시트가 과연 no deal로 끝나게 되느냐. 그러면서 달러가 강세로 가고 유로와 파운드가 약세로 가게 되면서 신흥국에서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트리거가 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봐야 되는 중요한 이슈에 있고, 오늘 장 마감까지 선물 옵션 만기일에서 어떻게 영향을 끼치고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지수 편입, 산출, 새로운 게 지수가 편입되는 게 있고 나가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거에 대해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다 내일까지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증시를 보게 됐었을 때 미국 증시 기준으로는 좀 증시가 빠져 있었어요. 근데 이건 아니에요. 이제 제가 잘못 쓴 것 같고, 이제 미국 증시 기준으로 살펴보게 되면, 자, 미국 증시 기준으로 다우존스 마이너스 0.35, 마이너스 0.79, S&P, 나스닥 마이너스 1.94%. 이 중 나스닥의 낙폭이 컸던 하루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긴 했지만 사실 보게 되면 반독점, 페이스북 반독점 고발 이슈에 지금 FAANG이라고 하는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대형주의 기술주 하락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테슬라에 대해서 JP모건이 지금 안 좋은 보고서를 하나 냈죠. 14개 종목 섹터에서 이 중에 테슬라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극단적인 고평가 상태에 들어와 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12월 21일까지는 이전 지금 보유 지분을 좀 늘리지 말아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냈고, 이런 부분들이 확대가 되면서 지금 증시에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래서 한국 증시에도 지금 일부 섹터는 있겠지만 2차전지 섹터가 그렇게 오늘 좋은 영향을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그냥 SK하이닉스는 하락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다시 거의 보합권까지 올라왔습니다. 그죠? 많이 빠져 있다가 그 삼성전자가 올라왔던 게 오늘 지금 지수가 지금 거의 급락이 나왔다가 오늘 코스피 2763.3.3, 그러니까 2763, 오후 1시 41분 기준이고요. 코스닥 921.39, 0.83% 상승. 선물은 372.45, 0.3234% 상승 중에 있어요. 그죠? 이게 변동폭이, 장중에 변동폭이 좀 심했었어요. 코스피는 마이너스 1.33%까지 떨어졌었고요. 코스닥도 마이너스 지금 0.88%까지 떨어졌었죠. 코스닥 150은 더 크게 컸었어요. 선물도 마이너스 1.56까지 빠졌었죠. 많이 빠졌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다 지금 개인들의 매수세와 이런 부분들이 수급으로 인해서 회복이 되고 있는데 장 끝날 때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다음 주 안에 9천억 달러 미국 정부 부양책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상보다 축소된 규모입니다. 소규모로 이제 가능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영향력이 제한될 수가 있어요. 뭐 급여 보호 프로그램이나 추가 실업급여나 이 백신 지원 등 이게 이제 서로 이제 공화당과 민주당의 그 양당 간의 지금 약간 이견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부 고평가 논란이 나오고 있는 소프트나 대형 기술주에 대한 그동안 많이 올랐던 것에 대한 차익 실현 욕구가 나오고 있죠. 다만 한국 증시가 지금 꽤 많이 선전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편입 아까 말씀을 드렸죠. 편출입 종목 변경 확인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 증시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장 마감 그리고 내일까지 꼭 확인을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신풍제약 기업도 말씀을 그동안 좀 드렸고 작용기전 그리고 업황에 대해서 조금씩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늘 주식 투자는 경제 분석 그리고 산업 분석, 기업 분석, 차트 분석을 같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시장은 사실 지금 버블의 영역에 들어선 지 오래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려고, 먼저 우리 신풍제약은 1차 결과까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한데 중요한 건 자, 이 긴급 승인을 하게 됐었을 때 이때까지 효능이 확인되게 되면 분위기는 다시 한번 형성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때 수급이 들어오는지 아마 긴급 1차 12월 달에 1차 발표, 2월 달에 최종 발표, 그리고 승인까지 이때까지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수 있는 것 위치에 있고요. 이미 PER, 주가 수익률 이런 것들, 주가, 시가총액은 이미 저는 모멘텀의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한국, 케냐, 남아공, 필리핀 등에서 어쨌든 간에 중요한 시장 상황에 그리고 지금 신풍제약에는 중요한 상황에 들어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임상의 효능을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이때 수급이 들어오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미래는 긍정적으로 볼 필요도 부정적으로 볼 필요도 없는 우리는 직시를 해야 되며 냉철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경제 펀더멘탈을 좀 말씀드릴게요. 한국 경제 펀더멘탈은 사실 정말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계 경제 펀더멘탈도 좋지 않습니다.
사실 미국, 유럽, 일본, 중국 요 네 가지 국가, 미국하고 중국이 전 세계 부의 총량의 40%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유럽과 일본이 가지고 있거든요. 요 네 가지 국가가 70% 좀 안 되게 갖고 있거든요. 나머지를 30%가 갖고 있는 건데 대단하죠? 이 네 가지 국가가. 그래서 중요한 건 얘네가 특히 미국 기준으로 경제가 온연하게 수축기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자료를 제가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다음 시간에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세계 경제는 지금 이렇게 꺾여지고 2019년도에 공식적으로 미국 기준으로 우리는 경제 수축기에 들어갑니다 하고 경제가 꺾어지고 있어요. 천천히 꺾여지고 있다가 코로나에서 훅 떨어졌다가 미국 정부의 압도적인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에 의해서 경제가 쭉 회복하다가 다시 이렇게 꺾여지고 있는 상태. 물론 경제가 한번 수축되는 이유가 있어요. 경기가 확대될 때는 짧게는 5년에서 길게는 10년까지 확대가 됩니다. 이 이전에 1990년도부터 2000년까지 빌 클린턴, 예전에 클린턴 국무장관 대선 후보로 나온 적이 계시죠? 여성, 그죠? 이분이 남편이었던 분이 이때 IT, 컴퓨터 혁명에 의해서 10년간 가장 긴 미국 역사상 51개 주 United States of America가 탄생한 이후에 10년 동안이 가장 길었는데 이걸 깨버릴 정도로 120개월을 넘어서 126개월인가 8개월, 무려 10년이 넘는 미국 역사상 가장 긴 경기 확장 기간을 끝내고 2019년도에 우리는 공식적으로 경기 수축기에 들어갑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경기가 무한히 확장할 수가 없습니다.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듯이 경기는 반드시 꺾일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경제가 성장하는 시스템은 자본주의는 금융, 은행권을 이해하시면 나중에 은행권의 사업보고서에 대해서 자세하게 언급을 드릴게요. 신용창조, 대출에 의해서 경제가 확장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한히 확장하는 게 아니라 이게 빚에 의해서 경제 성장을 떠받치는 구조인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부채를 내다가 가계, 기업, 정부가 어느 한쪽이 부채를 더 이상 못 내게 됐었을 때 경제는 수축했다가 꺼졌다가 다시 경제를 돌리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경제 펀더멘탈과 다르게 이 증시는 정말 경제가 이렇게 꺾여가고 이렇게 올라왔다 그러면 증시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서 단 한 번도 조정 없이 지금 이 괴리감이 한국 증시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미국 나스닥 기준으로 가장 확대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에 비해서는 많이 저평가되어 있죠. 미국 증시로는 압도적이라고 보시면 정말 대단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빅테크와 ROE와 성장 산업들에 대한 비중이 여러 가지 논의가 필요하겠지만 어쨌든 지금 장세는 오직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과 호재가 있는 종목이 조금 수급이 쏠리긴 하나 제가 봤을 땐 오직 돈과 쩐의 양으로 그냥 흘러가는 장세라고 보시면 무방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헤지펀드단들 11월 달에 들어왔던 유럽계 자금, 미국계 자금들에 대해서 4조 그리고 뭐 1조가 넘는 1조 6천억인가 이런 금액에 대해서 유럽계 자금은 대부분 헤지펀드에 의한 단기성 자금, 미국은 장기 자금이 많은데 얘네가 지금 변동성을 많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트리거가 나오게 되면서 언제든지 대외적으로 이슈가 발생하면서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신풍제약에 투자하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늘 참고를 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다음번에 미국 중앙은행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한국 사람만큼 미국 중앙은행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우리나라 주주분들 없으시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사실 경제의 한 부분이기도 하고 자본주의 시장의 꽃이라기도 하죠. 그리고 또한 기업의 자본조달 창구이자 자산시장의 큰 축입니다. 그리고 실물 경제의 작동 원리를 너무나 잘 배울 수 있는 곳이라 생각을 합니다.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큰 그림을 그려낼 수 있으며 바다에서 배가 항해를 할 때 흔들리지 않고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안전하게 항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경제 분석과 시황 이런 부분을 같이 참고해서 보셔야 합니다. 자, 오늘 코스피 수급이에요. 보시죠. 코스피인데 개인이 5,200억, 현재 1시, 오후 1시 50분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지금 3,000억, 100억, 2,200억 정도 팔고 있어요. 11월 10일에서 12월 10일까지 외국인이 3조, 좀 빠져나갔네요. 그전보다. 그리고 2조 6천억, 외국인과 개인이 사들였고 기관이 팔았습니다. 외국인이 줄 말씀드렸죠? 2400까지 개인이 끌어올렸고 이거를 오늘 기준으로 2763 코스피 여기까지 외국인이 끌어왔어요. 그럼 여기서 더 끌어가려면 개인이건 외국인이 어쨌든 증시 수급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당분간 기관은 들어오기가 힘들어 보여요. 들어올 수 있다고 하면 내년 쪽에 기관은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은 또 차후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화면도 좀 볼게요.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지금 늘 1조 5천억 한 달간, 그죠? 그리고 7천억 가까이 외국인이 들어왔고요. 오늘도 장 마감 돼야 됩니다. 지금 상황은 수급의 변동폭이 있어요. 장이 안 끝났기 때문에. 개인이 1681억, 외국인이 22억. 이건 아마 분명히 변동될 겁니다. 그리고 장 마감에 과연 선물옵션 만기로 인해서 오후에도 변동폭이 많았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되며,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의 지수 편입과 되는 종목과 나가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내일까지 그리고 오늘 늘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번 주 좀 중요해 보여요. 물론 상승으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신풍제약의 수급입니다. 자, 보이시죠? 신풍제약. 자, 1458억 한 달간, 그죠? 11월 10일에서 12월 10일까지. 자, 개인들이 1661억 팔았어요. 쭉 팔았고 그 물량을 외국인이 다 받아냈고 오늘은 좀 팔고 있네요. 그죠? 이거는 장 마감에 변동이 됩니다. 그리고 기관이 그동안 좀 사왔어요. 뭐 큰 금액은 아니에요. 그죠? 10조 가까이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앞으로 계속해서 수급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이 제일 늘 말씀드리죠. 지금은 오직 쩐이기 때문에. 자, 두 가지입니다. 우리는 피라맥스에 대한 효능이 이미 말라리아에서도 효능이 됐고 바이러스, 항바이러스의 효능은 이미 됐어요. 코로나 스파이크 단백질, 이 코로나19, 메르스의 변형인 코로나19에 대해서만 제도상으로 이제 효능이 나오고 이런 부분들을 제도상으로 인정을 받아서 이게 언론의 미디어에 공포가 되고 긴급 승인 날까지 어떻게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지가 우리 신풍제약의 주가를 좌지우지하리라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또한 수급에 이 모멘텀이 영향을 끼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부분을, 이 두 가지를 핵심적으로 체크해야 되며 또한 대외적인 리스크도 함께 투자메신저TV가 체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풍제약의 차트를 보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얘는 한번 슈팅 나오면 꺼지고 슈팅 나오면 꺼지고 그리고 슈팅 나오고 한번 꺼지더라도 요 부분에서 안착을 받는 게 중요해 보여요. 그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모멘텀, 효능에 대한 모멘텀이 확인이 되고 수급이 동반이 되면 반드시 고점을 저는 충분히 뚫어낼 수 있을 거라 보는데 늘 말씀드렸습니다. 대외적인 리스크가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를 꼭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죠? 이 부분을 확인해 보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봉상 지금 매물대하고 이평선만 해석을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자, 이 부분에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해 보여요. 여기까지. 자, 그죠? 이 부분. 자, 일단 이 중요한 구간을 뚫어냈어요. 이 박스권 긴 구간을 뚫어내고 다시 이제 요 윗박스에 안착을 해보는 게 중요해 보여요. 여기까지. 그죠? 여기까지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죠? 가격대는 이쪽에 나와 있어요. 그죠? 요 부분에서 안착을 좀 하고 지금 5일선 이미 깨졌어요. 21선 따라 올라옵니다. 지지 받을 거예요. 지지가. 그리고 자, 다시 한번 라스트로 마지막으로 자, 다시 한번 자, 여기 지지를 받고 요 근방에서 박스권을 좀 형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근방에서 16만원. 자, 그리고 중요한 건 21선, 60일선 따라 올라오는데 일단은 일봉상 안착하는 게 중요해 보이고, 그리고 밑으로는 요 박스권, 그리고 그 밑에 박스권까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모멘텀이 살아있으니까 계속 그 전에 제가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차트 분석은 또 계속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 대금과 거래량도 유입되는 게 계속 중요하겠죠? 그죠? 자, 매물대 고점을 뚫고 굉장히 중요한 영역에 들어와 있어요. 자, 앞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